Conduct. Conduct도 다의어라 뜻이 많습니다만 지금까지 나온 다른 다의어들보다 훨씬 더 쉬운 이유는 conduct의 핵심 어원 의미 그 한 가지로 다른 단어들보다 더 쉽게 두루 다 통하기 때문입니다. Conduct의 핵심 어원 의미. 가운데 duct, duct의 어원이 쭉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발음이 du니까 duke이었는데 이게 우리말로는 쭉에 해당되는 것이죠. 더 정확히는 쭉 이끌다. 이게 conduct의 핵심 어원 의미입니다. 어원 사전의 어원이 lead로 나와 있는데 그게 바로 이것입니다. 손동작을 굳이 하자면 쭉인데 이 경우는 그냥 쭉이라는 우리말 소리 이미지만으로도 충분한 듯 싶습니다. 사전에 나와 있는 conduct의 모든 뜻들은 이처럼 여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더 많은 경우들이 있을 수는 있으나 이 이상으로 더 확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앞서 말한 바대로 conduct의 경우 핵심 의미 한 가지로 그 모든 뜻들을 유추하기가 매우 매우 쉽기 때문입니다. 즉 이 여섯 가지 의미 확대 과정만 이해해 놓으면 그 이상 그 어떤 것도 그 뜻을 유추하기가 쉽다는 말입니다. Conduct의 여섯 가지 뜻들. 첫째, 안내, 안내하다. 둘째, 지휘, 지휘하다. 셋째, 수행, 수행하다. 넷째, 운영, 운영하다. 다섯째, 행위, 처신, 행위하다, 처신하다. 여섯째, 전달, 전도, 전달하다, 전도하다. 자, 이제 하나하나 의미 확대 과정들을 살펴봅시다. 첫째, 관광 가이드 등이 관광객들을 쭉 이끄는 것. 이것이 안내하다죠. 둘째, 오케스트라와 같은 악단의 단장이 그 단원들을 쭉 이끄는 것. 이것이 지휘하다죠. 셋째, 실험, 조사, 프로젝트와 같은 일 등을 쭉 이끌어가는 것. 이것이 수행하다죠. 넷째, 사업 등을 쭉 이끌어가는 것. 이것이 운영하다죠. 다섯째, 행위 또는 처신. 이거 중요합니다. 행위, 처신이란 무엇입니까? 자신의 몸을 쭉 이끌어가는 것. 이게 행위, 처신이죠. 여섯째, 열이나 전기 등을 금속과 같은 도체 등이 쭉 이끌어가는 것. 이게 전달하다, 전도하다죠. 모두 다 쭉 이끌다로 다 통합니다. 정리, 복습. Conduct의 어근 duct, duct가 원래 duke이었는데 이것이 우리말 소리 쭉이라는 것. 그래서 무언가를 쭉 이끌다. 이것이 conduct의 핵심 어원 의미입니다. 쉽죠? 개념 설명은 끝났고 이제 예문 설명입니다. 동사 conduct의 대표 상황은 이것입니다. We're conducting a survey to find out what our customers think about our products.
우리는 우리 제품들에 대해 우리 고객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설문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조사, 실험, 프로젝트 등을 쭉 이끌다. 이런 개념으로 쓰였고요. He is the scientist who conducted the experiment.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그 실험을 수행한 그 과학자이다. 이건 어떤 뜻일까요? How should I conduct myself at the reception? I know nothing about etiquette. 이때는 자신의 몸을 쭉 이끌다, 즉 처신하다. 내가 어떻게 그 환영 축하 연회에서 처신해야 하죠? 에티켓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데 좀 걱정스러워서 하는 말이겠죠. 다음, May I conduct you to your table, sir? We were conducted to the interview room. 이 두 예문은 사람을 어디로 쭉 이끌다, 즉 안내하다. 첫 번째는 제가 테이블로 안내해도 될까요, 선생님? 두 번째는 우리는 그 인터뷰실로 안내되었다. 다음 예문, The orchestra was conducted by Mister Zhang. 이때는 오케스트라 곡 연주를 쭉 이끌다, 즉 곡을 지휘하다. 그 오케스트라는 장 선생님에 의해 지휘되었다. 다음 예문, I like the way they conduct business. 이때는 사업 등을 쭉 이끌다, 즉 운영하다. 나는 그들이 사업을 운영하는 방식이 마음에 든다. 마지막으로 Water conducts heat faster than air. 이때는 열이나 전기 등을 쭉 이끌다, 즉 전도 혹은 전달하다. 물은 공기보다 더 빨리 열을 전달한다. 이상 conduct를 살펴보았습니다.